우리가 지금 2023년도를 새롭게 시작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시작했으면 좋을까라는 것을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야겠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그것이 우리 믿는 사람들의 영적인 자리인 줄 믿습니다. 아쿠아 플래넷 제주라는 곳이 있어요. 제주도에 가면 제주 앞바다에서 그곳에 어민이 놓은 그물에 걸린 고래가 있었는데, 상어가 있었는데, 고래상어. 근데 수족관에 갇혀서 40일 동안 넣어놨는데 폐사해버리고 말아요, 하나가. 근데 이름이 해랑이라고 하는 이 고래상어가 죽게 됩니다. 그리고 혼자 남은 파랑이 이제 마지막 고래상어 파랑이를 2012년 9월 6일 날 다시 바다에 품으로 내어주게 되죠. 이 고래상어를 방사하기로 결정한 것은 다른 고래상어가 해랑이가 포획된 뒤에 40일 만에 폐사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고래상어는 다 자란 게 아니에요. 크기가 4.5m, 몸무게가 600에서 650kg이 되는데 어떻게 몸집이 어마어마하죠. 그림만 봐도 어마어마하잖아요. 근데 이게 드넓은 바다를 헤엄치면서 살아야 되는데 이 좁은 수족관에다 가다 놓으니 어떻게 되겠습니까? 굉장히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게 되겠죠. 그래서 먹이를 먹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끝내 죽게 된 것이죠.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있어요. 뭐냐면 생명체에게 삶의 자리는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있어야 할 곳에 생명체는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근데 살아가야 할 자리가 있어야 할 곳에 있지 아니하면 굉장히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도저히 이어갈 수 없을 때 생명도 이어갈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러니까 신앙적인 측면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교회에서 또 직장에서 변함없이 우리는 예배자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있어야 할 곳이 있어요. 그곳이 바로 믿음의 자리이고 영적으로 우리가 서야 할 자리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있어서는 안 될 곳에 자꾸 있게 되면 우리는 영적으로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리고 도저히 있을 수 없는 곳에 머물러 있게 되면 영원한 생명을 우리는 자꾸 잃어버리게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인들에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라는 말씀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 예수 안이 이 안에 우리가 영적으로 머물러 있어야 할 영적 자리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머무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사실 깊이 살펴보면 이 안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안에 머물기를 소망하고 계시고 이것이 왜 그리스도 예수 안이 우리가 머물 영적 자리인지를 지금 말씀해 줘요. 그 첫 번째로는 그리스도 예수가 우리의 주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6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받았으니 라는 이 말을 세밀하게 보면 마음으로 깊이 받아들여서 자신의 것으로 취하다라는 말이거든요. 지금 어떻게 보면 골로새 교인들이 에바브로를 통해서 복음을 전해 듣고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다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죠. 어떻게 보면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과정은 다 다르지만 한 가지 동일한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우리가 골로새 교인들의 시대와 지금 우리의 상황은 다를지 모르지만 한 가지 동일한 게 있어요. 뭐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주로 받았다는 겁니다. 자, 질문합니다. 그리스도를 계속해서 주인으로 삼고 계십니까? 많은 분들이 예수를 구주로 받는 단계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 계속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삼고 있느냐는 겁니다. 문제는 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삼은 것 같은데 오늘은 아닌 것 같은 거예요. 과연 내일은 계속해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삼을 수 있느냐는 겁니다. 처음에 많은 이들이 이제 교육을 받잖아요. 교육을 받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삼고 계십니까? 그럼 예라고 쉽게 답합니다. 그런데 지금도 앞으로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삼고 계시고 또 그럴 겁니까? 라고 물어보면 머뭇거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삼는 것 한 번은 할 수 있는데 하루는 괜찮은데 일주일은 어떻게 내가 노력해 보겠는데 계속 그렇게 살아나간다는 것은 굉장히 힘들어 보이고 쉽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질문. 계속해서 예수를 주로 삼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하면 예수를 내 삶의 주인으로 계속해서 모시고 살 수 있을까요? 마가복음 8장 34절은 이렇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첫 번째는 어떻게 답이 나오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해서 나의 구주로 삼으려면 자기를 부인해야 한다는 겁니다. 조명 좀 꺼졌으면 좋겠네요. 계속해서 예수를 구주로 삼으려면 계속해서 자기를 부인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음이 난다고 계속해서. 예.
예수께서 제자들을 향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계속해서 내 삶의 주인으로 삼으려면 옛 자아를 내려놓아라. 십자가의 옛 자아를 매달고 주님과 함께 새로운 자아로 나아오라. 예수님은 자기를 부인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 부인을 조금만 멈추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내 안에 교만이 다시 살아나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계속 느낍니다. 내 안에 미움과 분노와 시기와 질투가 계속해서 매일같이 우리를 붙들고 괴롭히고 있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고 살아나가고 있어요. 오늘도 내가 십자가에 나를 못 박지 않고는 예수님 안에 머물러 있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이 아마 지금 올 때도 그렇고 뭐 갈 때도 그렇고 지금 차량을 이용해서 오셨다면 그럴 거예요. 차 안에만 있으면 사람의 성품이 드러난다고 이야기하잖아요. 그 멀쩡했던 사람도 이상해지거든요. 우리의 인생의 삶이 그래요. 하나님 안에 우리는 머물러 살기를 원하는데 그렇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내가 아직도 살아 있어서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조금만 오늘도 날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면 내가 살아나서, 내 교만이 살아나서, 나의 탐심이 살아나서, 나의 시기심과 또 이기심이 살아나서 그것이 계속 발동하게 되는 거죠. 예수를 믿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믿는 사람들 속에 들어가서 있는 사탄의 영적 요새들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겉으로 보면 신앙이 있어 보이는데 조금만 들여다보면, 조금만 우리의 삶을 뒤집어 보면 신앙이 결여되어 있는 모습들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자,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원하는 것은 뭐냐면 아직도 내가 부인되지 않는, 십자가에 못 박지 않은 것들을 회개했으면 좋겠습니다. 매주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 같은데 내 삶에 변화가 없다면 뭔가 문제가 있는 거죠. 내 생각에 변화가 없고 또 말의 변화가 없고 행동의 변화가 없다면 아직도 내가 죽어지지 않고 내가 십자가에 못 박아지지 않고 부인되지 않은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수없이 우리 입술로는 되뇌이지만 여전히 우리가 어떤 물질적인 부분들에게 접하게 되면 내 욕심 먼저 앞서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 속에 악한 마귀의 전략이 도사리고 있다는 것을 인지하지 못하고 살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속에서 빠지지 않는 쓴뿌리 같은 것들이 우리를 계속해서 붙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여전히 우리의 삶을 지금 어둡게 하고 또 우리의 삶이 불안하고 예수를 믿으면서도 넘어지고 예수를 믿으면서도 입에 욕설이 가득 차 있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돼요. 여전히 찬양해야 될 우리의 입술로 불평과 불만을 하고 있는 우리 입술을 만나게 됩니다. 이런 생각들이 내 마음에 들어와서 부정적인 생각을 만들게 되고 어떻게 보면 나는 이래. 신앙의 삶을 살면서 자기 신념처럼 세우고 있는 것들이 있는 거예요. 나는 이래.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전히 그런 것들이 다른 사람을 상처 입히게 되고 고운 말이 아니라 사나운 말로 자기 입장을 드러내려고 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은 남을 살리는 말이 아니라 남을 무너뜨리는 말들로 만들게 돼요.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회개해야 될 것은 바로 이러한 겁니다. 아직도 내 안에 십자가에 못 박지 않은 것들, 자기를 부인하지 않은 것들, 그런 것들을 회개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또 하나는 내가 주인 삼은 것을 내려놓고 회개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교회의 주인이신데 우리가 주인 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좀 임직을 하게 되면 자기도 모르게 자기 발언들을 많이 하게 되는 우리의 모습들을 봅니다. 예수님이 주인이 아니라 내가 주인 삼은 그런 연약한 세상 것들로 인해서 우린 두려움을 갖게 되는 거예요. 연약한 내가 주인이 되니까 당연하겠죠. 약한 나를 포장하기 위해서 거짓말하게 됩니다. 허풍을 떨게 되고 또 약한 나를 지키기 위해서 또 다른 일을 중상모략하는 일들을 일삼습니다. 그리고 내가 주인이 되다 보니 나보다 잘난 사람들이 앞에 있으면 못마땅한 거예요. 그래서 어떡합니까? 그 못마땅한 사람을 미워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의 연약함이 여기에 있는 거예요. 내가 주인 삼은 것들이 문제라는 거죠. 하나님이 주인 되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 되어야 되는데, 내가 주인 되다 보니 그 연약한 모습 때문에 무너지는 부분들이 생기는 거예요. 또한 교회 안에 어딘가 연약한 부분들이 발견되면 공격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거짓말과 파괴적인 생각으로 사람들을 이간질하게 됩니다. 왜입니까? 내가 주인이라서 그래요. 분열시켜요. 다툼을 조장해요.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왜요? 주님이 주인이 아니라 내가 주인이 되어서 연약한 내가 그런 일들을 벌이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 삼지 않은 교회의 현실의 모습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런 모습 때문에 사람들이 실망하는 거예요, 교회에 대해서. 그러니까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면 아무 문제가 없거든요. 은혜롭고 주님이 우리의 삶을 통치하고 다스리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으니까 어떡합니까? 내가 주인 삼은 모습들이 자꾸 드러나니까 사람들이 볼 때 어떻게 해요? 아, 교회도 볼 수 없어, 별 수 없어, 그렇게 하면서 교회를 등지고 떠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개해야 될 일이 바로 이런 부분들이에요. 이 한 해를 시작하면서 여전히 내가 주인 삼고 있는 것들, 그리고 내가 주인 되어 있는 모습들, 이것들을 주님 앞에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회개하는 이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스위스의 정신의학자였던 폴 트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혼자서 할 수 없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결혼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나 혼자 고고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다, 이렇게 자부하는 사람도 있다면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하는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있는 공동체가 바로 이 교회이고, 이 교회는 어떻게 해요? 나 혼자 서 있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를 머리로 모신 지체들이 모여 있는 곳이거든요. 이 지체들은 어떻게 합니까? 서로 돌아봐야 되고 사랑과 선행을 격려해야 되고 서로 양보해야 되고 그리스도의 뜻과 생각 가운데 자신을 굴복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름다운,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 있는 이 장소에서 협력하여 하나님의 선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교회라는 공동체를 떠나서는 살 수 없게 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안에 연약함이 있고 문제가 있고 말로 다 알 수 없는 아픔이 있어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한 지체가 돼서 공동체로 만나게 되면 하나님의 은혜가 그 안에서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나 혼자의 머리로는 살 수 없습니다. 우리 그리스도 예수를 머리로 모신 그리스도인들이 모여 있고 그리고 그 몸들이 되고 우리가 지체가 될 때 협력하여 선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않는 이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세상에서 가장 잘한 일이 예수 믿는 일이다 라는 책이 있어요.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여기 보면 소위 잘 나간다는 15명의 인사들이, 명사들이 등장을 해요. 여기에 이분들이 자기들이 지금까지 한 일 중에 제일 잘한 일, 그걸 고백하는 거예요. 15명이 다. 뭐라고 고백하냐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받은 것이다 라고 고백을 하는 거죠. 강원대 총장을 지낸 문선재 박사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그 순간 나는 너무 가슴이 벅차서 울음을 터뜨릴 뻔했다. 그리고 나는 내 자신을 간신히 진정시켰다. 아, 과연 하나님이 살아 계시구나. 영화감독 이장호 씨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갑자기 기도응답이 왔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다. 느낌이 즉각적으로 왔고 너무 감사했다. 그 이후 하나님과 손잡고 다니는 같은 삶을 살고 있다. 판사였고 서울시장을 지냈던 김상철 장로님이라고 하는 분이 계신데 이렇게 고백해요. 굴 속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목 놓아 통곡했다. 오랜 울부짖음으로 하나님께 모든 죄를 통해 자복했다. 지금 소개를 당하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이들뿐이겠습니까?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제일 잘한 일을 꼽으라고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로 삼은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분이 내 삶을 통치하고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행복합니까? 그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데 예수를 믿지 않았으면 우리가 어떻게 될 뻔했어요. 그렇죠? 예수 믿지 않았으면 우리는 정말 구제불능의 사람들이었을 겁니다. 근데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해요? 우리의 삶이 이렇게 은혜롭게 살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신촌은혜로운교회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게 된 줄 믿습니다. 이 점을 잊지 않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담대하게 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교회의 주인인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야겠죠. 그러니까 주인이 내게 무슨 말씀을 하는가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되고 나의 눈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삶을 살아가야 돼요. 우리가 문제가 있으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원하시는 뜻대로 살아갈 수 있을까 고민하며 살아나가는 것이 우리 믿는 사람들의 어떻게 보면 삶의 모습이어야 됩니다. 또 내 속에 있는 문제와 아픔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눈물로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이 안에 우리에게 주시는 숙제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수 그리스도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 거듭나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한 해를 살아나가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아까 우리 기도 제목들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회개해야 될 것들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내가 지금 부인되지 않은 것들이 있는데, 십자가에 못 박지 않은 것들이 있는데 하나님 이 시간 회개합니다. 예배자의 삶을 살지 못한 나의 삶을 회개합니다. 주님을 믿지만 여전히 변화되지 않은 내 삶을 회개합니다. 여전히 나의 생각이 세상적으로 가 있는 나의 생각들을 회개합니다. 말의 변화가 없고 행동의 변화가 없는 내 삶을 회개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수없이 되뇌겼던 나의 삶의 모습들 속에서 욕심이 먼저 앞서 있는 나의 삶을 회개합니다. 내 속에 약한 마귀의 어떻게 보면 음성들이 계속 우리를 좌지우지하는 이유는 내가 하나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회개합니다. 오늘도 우리 안에 있는 수많은 죄악의 쓴뿌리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깨끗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좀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내가 여전히 주인 삼은 것들이 있다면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합니다.